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목포 신흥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초등학교 교사 홍영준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초등학교 교사이기 때문에 초등학교에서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가르치는 일을 한다고 하면은 뭐 교과목을 가르친다고 생각하는데 교과목 뭐 국어나 수학, 영어, 사회 등을 가르친다고 생각하는데 교과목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뭐 생활 지도나 바른 생활 습관 형성을 위한 그런 지도들, 그리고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는 교우 관계에 대한 지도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교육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역 사회와 협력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공무원이기 때문에 문서 처리나 공문서 작성 등도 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아이들이 그냥 수학여행을 간다 했을 때 언제 어디로 가자 딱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수학여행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을지를 체크하고 동선이나 이런 것들도 체크하고 숙소가 안전한지 아이들이 먹을 식당은 위생적인지 한번 먹어도 보고 미리 가보기도 하고 하는 일들을 통해서 계획에 근거해서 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가르치는 일만 아니라 다른 부수적인 일들 때문에 굉장히 바쁜 직업이기도 합니다.
초등학교 교사와 관련하여 선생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 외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교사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겸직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교사 이외에 부업 같은 거는 할 수 없고요. 다만 뭐 공무원법에 의거해서 다른 뭐 강사라든지 타 기관에 대한 뭐 연수 진행 등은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EBS에 가서 강의를 한다든지 뭐 다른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한 연수나 강의를 진행한다든지 그런 일들은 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할 수 없지만 뭐 초등학교나 뭐 다른 학교들이 있음으로 해서 부수적으로 발생되는 직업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교사들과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수업하시는 뭐 영어 전담 강사 분들이라든지 스포츠 강사 선생님들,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이제 돌봄 할 때 같이 생활하시는 돌봄 전담 선생님들, 그다음에 뭐 급식실에서 이제 근무하시는 조리원 조리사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학교 행정을 맡아서 해주시는 주무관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계기로 선생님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학창 시절에 조금 다른 친구들보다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것들이 많아서 제가 친구들한테 뭐 가르쳐 주다가 친구들이 제 설명을 듣고 아, 이해했다, 고맙다라는 말 때문에 그 말이 단순히 좋아서 아, 내가 잘하는 것이 있구나. 그때 깨닫고 아, 그러면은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직업은 뭘까를 생각하다가 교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물론 그냥 가르치는 일만 한다고 생각해서 교사가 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시행착오도 겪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결국엔 극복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학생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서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였을까요?
항상 보람은 느낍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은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집에 가고 나서 혹은 졸업하고 나서 텅 빈 교실을 바라볼 때 가장 보람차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는 교육하는 공간이고 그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뭐라도 하나 배웠구나. 아이 텅 빈 교실을 보면서 오늘 하루도 아이들이 뭔가를 배우고 갔겠구나 라는 생각에 교실을 바라보면서 보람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를 포기하고 싶었을 때는 어떤 경우이고 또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교사는 일단 교육을 하는 사람입니다. 교육을 간단히 정의해 보면은 어떤 사람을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는 게 교육이라고 하는데, 이 바른 방향이라는 단어에서 정의가 사람마다 제각기 달리 내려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른 방향이 돈을 많이 버는 것, 어떤 사람은 자신의 꿈을 찾는 것, 어떤 사람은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바른 방향에 대한 가치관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는 진로에 관련해서 초등학생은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뭘 잘하는지를 찾는 단계, 그리고 중학교는 그 흥미와 적성을 바탕으로 자신이 무엇을 할지 생각해보는 단계, 그리고 고등학교는 어떤 직업을 할지 선택했으니까 그 꿈을 찾아서 이제 열심히 달려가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교사니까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내가 뭘 잘하는지 알아야 되기 위해서 이런 경험도 해보고 저런 경험도 해봐야 그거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예를 들어서 한 번도 야구장에 안 가본 친구가 내가 야구가 좋은지 야구를 잘하는지 판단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해주고 싶어서 아이들 데리고 노래방도 가보고 영화관에 영화도 보러 가보고 야구장도 가보고 볼링도 치러 다녀보고 친구들이랑 함께 물놀이도 가보고 그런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근데 그런 교육관을 가진 저를 어떤 분들은 아, 왜 저 선생님은 국어, 수학 같은 걸 가르치지 않고 자신이 생각하는 교육은 그런 교과목을 가르치는 건데 왜 아이들을 데리고 매일 놀러만 다니지? 라고 생각해서 저를 비난하고 헐뜯는 사람들을 봤을 때, 아, 내가 지금 하는 게 교육이 맞나? 나는 정말로 잘하고 있는 건가라는 회의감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 극복 과정도 저랑 같은 뜻을 가진 학부모님들이나 그런 교육 활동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이라도 자라는 아이들을 보면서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청소년들이 초등학교 교사가 되고 싶다면 어떤 공부나 노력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초등학교 교사가 되려면은 초등 정교사 2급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초등 2급 정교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대학교를 교육대학교 총 13개 시도교육대학교에 입학하여서 4년의 졸업 생활을 마치면은 초등 2급 정교사 자격증이 나오고, 그 자격증을 바탕으로 임용고시, 국가고시 응시해서 합격을 하게 된다면 공립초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고 근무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런 방법이 아니라면 사립초등학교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공부 이외에 어떤 취미나 흥미를 가지고 있어야 하며 또는 어떤 성향이나 성격을 가진 친구들이 초등학교 교사와 가장 잘 어울릴까요?
일단은 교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그리고 초등학교 선생님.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한 교과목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 교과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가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초등학교 교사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한 교과목과 다양한 아이들을 지도하기 때문에 여러 다방면에 좀 많은 흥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방면에 다 잘해야 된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런 다방면의 활동을 하기 위한 뭐 경험이 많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활동을 배우는데 좀 적극적인 친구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방금 이야기했듯이 여러 분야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분야를 공부하고 싶은 욕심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거에 대한 뭐 두려움이 없는 친구들이 좋을 것 같고요. 어린 친구들을 대하다 보니까 많이 부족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 아이들까지 포용할 수 있는 포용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초등학교 교사에 대한 전망은 어떠할까요?
저희 나라 기준으로 OECD 기준 학생 수당 선생님 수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현재 한 26명의 학생들을 교사 한 명이 보고 있는데 평균적으로는 한 16명에서 18명 정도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 많이 뽑기는 해야겠지만 고출산, 아니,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아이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그거는 시간이 차차 해결해 줄 것 같고요. 요즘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니까 AI들이 많은 직업군을 대체한다고 하는데 많은 논문들이나 학술지를 보면은 초등학교 교사 같은 경우는 없어질 확률이 극히 드문 직업이라고 해서 전망은 매우 밝다라고 봅니다.
강진에서 청소년 시절을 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많은 친구들이 그저 성적 혹은 부모님의 입김에 의해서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신의 소신과 자신의 적성, 흥미를 무엇인지 알고 자신이 뭘 하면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즐거울 수 있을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판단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초등학교 교사를 희망하는 학생들이라면은 그냥 단순히 부모님 시켜서 아니면 공무원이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많이 봐왔던 직군이기 때문에 선택하지 마시고 교사라는 직장이 편하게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편하게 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내 오늘 하루의 수업 혹은 1년 동안 내가 맡은 아이들이 나로 인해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사명감을 가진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만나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현재 목포 신흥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목포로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저를 찾아주시면은 만날 수 있고, 중간중간에도 고향이 강진이기 때문에 강진에도 있기 때문에 연락해 주시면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